내가 은갈치라면 좋겠어. 내 모습 널 위해 반짝이며 yeah, 난 너를 위해 생선이 되면 좋겠어. 네, 오늘 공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는 카메라를 드시고 저희 모습을 예쁘게 담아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이왕이면 어플로 좀 찍어주세요. 저희도 사람이니까요. <laughs> 여러분들은 혹시 과거로 돌아가시고 싶으신 순간이 있으실까요? 어쩌면 오늘이 그 미래에서 돌아온 그 순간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지금 이 썸데이바를 나가는 이 순간부터는 다가올 미래에 대해서 두려워 마시고 용기 있게 맞서 싸워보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뭐든 저질러야 기적은 일어나는 법이니까요. 순간이 모여 처음이 된 그 어느 날, 지금까지 뮤지컬 썸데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